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라온입니다. 항상 감기를 달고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기침, 콧물이 끊이지 않는다면 그건 떨어진 면역력 문제일 수 있습니다. 사실 감기도 면역력이 강하면 쉽게 지나갑니다. 그만큼 면역력은 건강을 지켜주는 가장 중요한 바로미터입니다. 그렇다면 면역력을 올리기 위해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할까요? 우선 면역의 기본은 바로 단백질입니다. 면역에 관여하는 림프 조직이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단백질이 결핍되면 면역에 관여하는 세포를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또 항원에 대항하는 항체를 만들어낼 때도 단백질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단백질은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달걀, 우유 등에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면역력 올려주는 단백질 강화 음식 조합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돼지고기 주꾸미. 미세먼지 많은 날 목이 아파오면 삼겹살을 찾는 데는 과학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돼지고기는 몸속에 쌓인 유해물질이나 노폐물을 배출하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특히 돼지고기는 주꾸미와 궁합이 잘 맞습니다. 주꾸미는 타우린 성분이 많아 체내 콜레스테롤을 떨어뜨리고 간의 회복을 돕는 좋은 식재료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3월에서 5월 주꾸미는 봄바다의 삼이라고 불릴 정도로 각종 영양성분이 풍부하므로 봄철 돼지고기와 주꾸미로 면역력을 올려보세요. 두 번째, 오리고기 도라지. 감기에 잘 걸리는 등 면역력이 약한 경우 단백질 섭취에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이때 안성맞춤인 식재료가 바로 오리고기입니다. 오리고기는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해 기력 회복에 좋고 불포화 지방산과 칼슘, 비타민이 풍부해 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탁월합니다. 오리는 찬 성질을 가지고 있으므로 따뜻한 성질을 지닌 도라지와 함께 먹으면 그 효과가 배가 됩니다. 사포닌이 풍부한 도라지가 면역력을 증강하고 항암 효과를 높여 건강과 맛을 함께 챙기는 최강의 조합입니다. 세 번째, 소고기 브로콜리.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최고급 단백질 조합입니다. 단백질, 아연, 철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아이들의 성장 발육과 두뇌 발달을 돕는 최고의 재료입니다. 이 중 철분은 체내 흡수율이 낮기 때문에 흡수를 도울 수 있는 비타민C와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브로콜리와 소고기를 함께 먹으면 각 재료의 풍미를 한층 더해주기 때문에 맛과 영양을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비타민C를 많이 함유하고 있는 브로콜리는 소고기와 찰떡궁합을 자랑합니다. 네 번째, 우유 바나나. 바쁜 일정으로 끼니를 제대로 챙기기 어려워 불규칙한 식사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식습관은 자칫 영양소 결핍을 불러올 수 있고 골다공증 같은 신체 질환뿐만 아니라 스트레스로 인한 우울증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추천하는 식품이 바로 우유입니다. 완전 식품으로 불리는 우유는 칼슘과 비타민 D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두 성분은 한 팀을 이뤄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때 칼슘의 흡수를 높여주는 마그네슘이 풍부한 바나나를 함께 섭취하세요. 적은 양으로도 포만감을 주고 바나나와 우유 모두에 함유된 트립토판이 불규칙한 생활로 인한 스트레스와 불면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면역력 올려주는 단백질 강화 음식 조합 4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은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영상 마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